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 다 날라갔습니다. 오늘 이 층까지 다 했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질 정도로 영상을 열심히 찍었는데요, 다 날라갔습니다. 저, 저, 이 제 첫 번째 통이죠. 죽어가는 벌통. 여기에 신왕을 합봉을 해줬어요. 이번에 실패하면 야는 이제 끝날 겁니다. 자, 원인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벌통 앞에서 죽어나간다든지 이러한 현상이 있으면 이 원인을 알 수 있는데, 벌통 앞에서 죽어나가는 것도 없고, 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신왕을 합봉을 해놨고, 어제 무왕이라고 적혔었죠. 무왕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 무왕통에도 흑벌을 구왕을 집어넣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아, 참. 자, 여기 보시면 브이표가 되어 있죠. 여기에 어, 왕안이 들어 있습니다. 어, 여덟 개씩 열여섯 개 이충을 해서 넣어놨다 그 얘기예요. 여기서 구왕을 빼서 저 두 번째, 두 번째에다가 두 번째 벌통에 무왕군에다 넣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종자죠. 제가 종자로 쓰려고 하는 어, 얼룩입니다. 얼룩이. 어, 이 얼룩이도 이 안에서 빼내고 V자가 표시되어 있죠. 여기도 왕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열여섯 개의 왕을 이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야는, 야는 빼서 이리 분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흑벌 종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분봉을 해놨어요. 근데 그렇게 한 이유가 야는 지금 분봉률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분봉률을 일으키지 않고 하단에, 하단에, 어, 이 또 한 놈 나왔네요. 이 하단에 지그집으로 쓰고 있어요. 지금 이 하단을, 벌통 하단을. 이 밑에 벌이 꽉 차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종자인데 이대로 놔두다가 만약에 얘네들이 지금 꿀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제가 이충을 하면서 꿀이 떨어져서 또 먹어봤는데 약간 뭔가 새콤한 맛도 나기는 해요. 밤꿀 비슷한 그런 맛도 나기도 하고, 또 한 종류는 또 전혀 다른 맛이 납니다. 확실히 꿀이 유입되고는 있는데 이렇게 해서 잘못, 잘못하다가 만약에 야가 분봉을 나가고 이 산속에서 못 잡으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분봉 때문에 제가 강제 분봉을 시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하단까지 얘네들이 집으로 쓰고 있어요. 분봉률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여왕이 이거 흑벌 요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거 아 진짜. 자, 그리고 이게 이게 지금 종자죠. 그리고 여기 신 신합이라고 돼 있어요. 그게 왕을 실패해서 신왕을 합봉을 했던 겁니다. 이게 브이 표시되어 있죠. 여기도 틀을 넣어놨다 이 얘기고, 열여섯 개의 이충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놈들 지그 집으로 쓰고 있어요. 하단을, 하단을 아예 저그 집으로 쓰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주면 좋은데 안쪽으로 안 들어가지고 자꾸 벌통 하단을 저그 집으로 쓰고 있다는 건 지금 제가 어, 이 진안이 어떠한 상황인지 몰라요. 그리고 도대체 도대체 이런 꿀이 어떻게 들어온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대로 놔둔다면 나중에 어, 야네들이 만일 뭐 분봉? 분봉을 나가버리면 오, 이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분봉 나가면 다이렉트로 날아갈 겁니다. 이 봉장 주변에 앉지를 않는다 그 얘기죠. 그래서 아, 안 놓치기 위해서 종자를 분봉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신왕 합봉된 걸 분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 보시면 지금 상태가 이래요. 이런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요놈이긴가? 아, 아, 종자가 아, 아, 이게 종자네요. 저놈이 종자예요. 근데 지금 밑에 하단에 벌통 하단에 전부 다 야네들이 집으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요놈 요놈은 신왕을 합봉을 해준 건데 이 야들도 마찬가지로 하단을 전부 다 종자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두 놈을 분리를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그 이유는 여왕을, 여왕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야네들 여기서 분봉 나가버리면 어우 진짜 감당 안 돼요. 뭐 야네들도 뭐 야네들도 장난이 아니. 저거는 붕산이죠, 붕산? 붕산. 야네들도 장난이 아니죠. 뭐 다 마찬가지고 다 장난 아니에요. 아, 살짝 살짝 걱정이 되죠. 그래서 여왕을 이충을 한 거고, 요놈은 무왕통입니다. 이게 첫 번째 통이고, 야가 첫 번째 통이고, 야는 무왕통이에요. 야도 무왕통이고 자도 무왕통인데, 첫 번째 통에 벌세력이 자꾸 약해지고 문제가 발생해서 왕창 떨어졌더니 이리 와서 다 붙어버렸어요. 일단 둘 다 무왕이었는데 이, 이 벌통은 깨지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두 번째 벌통은 깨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이제 무왕이 오래돼서 제가 여왕을, 부왕을 넣어준 거고, 저건 지금 깨지고 있어요, 벌통이. 근데 보시면 앞에 뭐 특별한 문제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어요. 그 상태에서 계속해서 이 통이 깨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통. 그래서 여기에 신왕을 합봉을 해줬다 이렇게 보면 되고, 아씨, 오늘, 오늘 이거저거 얘기 많이 해놨는데 영상이 다 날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laughs> 아, 미치겠네. 그래도 오늘도, 오늘도 정보 좀 많이 들어있는데, 뭐 방법 없죠? 저는 리바이브를 못해요. 그러니까 방법이 없고, 결과적으로는 요놈, 요놈 구황 빼내서 두 번째 통에 넣어줬고, 두 번째 통에 넣어줬고, 그 다음에 저놈, 요놈 밑에 하얀 통이죠. 요놈 빼서 전 신왕, 신왕 합봉해 준 건데, 그건 첫 번째 통에 넣어줬어요. 첫 번째 통에 벌 깨지는 것 때문에 넣어줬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야, 종자, 종자는 종자를 잃지 않기 위해서 어, 뒤로, 뒤로 합봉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금방도 또 카메라가 꺼졌습니다. 아, 이유가, 이유를 모르겠네. 지금 뭐가, 뭔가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금방도 지금 얘기를 하다가 카메라 꺼졌고, 이게 종자인데 요놈은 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충, 어, 분봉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뭐, 이놈한테도 벌량도 털어주는 방법이 어, 뭐 여러분한테 설명을 했는데 다 사라져 버려 가지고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영상 자체가 사라진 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좀 새로운, 새로운 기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새로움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이게 뭔가 지금 잘못됐어요. 금방도 영상을 찍다가 갑자기 카메라가 꺼졌어요. 뭐라고, 뭐라고 글이 떴는데 못 봤는데, 뭐 최대 시간 어쩌고 저쩌고 해서 카메라 꺼져 버렸으니까 저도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음, 뭐가, 뭐가 또 문제가 생겼다라는 얘기인데, 아, 핸드폰 업로드 하는 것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뭐 새로운 기기를 사용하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떠한 변화가 생기면 그걸 적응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다 보니까 아이씨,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도 망쳤습니다. 결국은 뭐 입으로 설명하는 게 다죠. 오늘 영상은 진짜 볼 게 없습니다. 뭐 분봉 세 통 했다. 아, 이제 분봉 한 통 하고 무왕분 두 통에 구황을 넣어 주었다. 그 구황 넣어주는 것도 열심히 설명했는데.